뭘 먹나? 네, 안녕하세요. 서튜버입니다. 오늘은 지금 아침 일찍 내려왔는데 뭘 먹을까 고민하다가 가장 많이 갖고 있는 멸치로다가 <laughs> 간단하게 먹어볼까 합니다. 일본 가정식 오차츠케라는 음식이에요. 거기에 뭐 명란도 요즘 올리고 그다음에 연어도 올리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것들 요즘 많이 올려서 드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저는 멸치가 많으니까 <laughs> 멸치로 한번 만드는 걸 해보겠습니다. 멸치가 있네요. 네, 저희 제품이기도 하고 요걸로 육수를 낼 겁니다. 그 다음에 멸치를 토핑으로 해서 한번 만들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먼저 준비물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육수용 훈연 멸치, 그 다음은 토핑으로 올라갈 지리멸치, 마늘, 버터. 끝! 아 참, 가장 중요한 밥. 이게 답니다. 오늘 필요한 재료 이게 다예요. 완전 간단합니다. 뭐 아침이니까 간단하게, 그리고 추운 겨울 날씨에 따뜻하게 드실 수 있는 메뉴입니다. 네. 일단 먼저 육수를 내기 위해서 이 훈연 멸치에 똥을 따야 됩니다. 예, 똥이 있으면 좀 씁쓸한 맛이 있어서 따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번거로워요. 이 훈연 멸치라는 게 원래 기존에 알고 있는 멸치에다가 참나무 향을 입히거나 자기가 원하는 향의 나무 그 톱밥을 입히는 거예요. 연기를 1시간, 2시간 동안 이 멸치에 입히는 거죠. 비린내라기보다는 약간 지금 이거는 오크 냄새거든요. 제가 오크를 좋아해서 지금 오크 향이 나고 있습니다.
오크는 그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.
아, <laughs> 제가 말하는 오크는 반지의 제왕 아니고 오크통 있잖아요. 나무 포도주 담아놓는. <laughs> 그래도 이 훈연 멸치가 좋은 이유가 육수를 내면 그냥 멸치의 비린 맛이 있는데 요거는 약간 백종원 씨가 얘기했듯이 가스오브 맛이 납니다. 정말 제가 해봤더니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 훈연 멸치를 자체적으로 저희 공장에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일단 먼저 육수를 내도록 하겠습니다. 물을 한 500g 정도 붓고요. 아까 다듬었던 멸치 육수 끝! 뭐 없으니까 간단하게 그냥 먹는 거니까 정말 간단하게. 네, 이건 이제 좀 끓게 놔두고요. 다음은 고명들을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. 오늘 중요한 건 마늘. 마늘을 일단 편을 씁니다. 최대한 얇게 써시는 게 좋아요. 어떻게 칼질 좀 하나요, 제가? 그냥 소리만 내는 거, 소리만. <laughs> 됐습니다. 끝났어요. 요리 준비 끝났어. <laughs> 간단하게 먹겠습니다. 간단하게. 버터를 이제 먼저 넣겠습니다. 이렇게 조금 두고 바로 마늘 투하!
벌써 버터향하고 마늘향이 올라옵니다. 아무것도 안 했는데 냄새가 좋아요. 여기에 바로 멸치를 넣습니다. 이것도 저희가 잡아온 멸치. 네, 다 됐어요. 끝난 거예요. 끝났어요, 진짜. 그렇지만 깜짝 놀랄 겁니다. 다 됐습니다. 이제 멸치하고 마늘을 건져냅니다. 약간 고슬고슬한 느낌이 나는 게 좋아요. 다 됐어. 완성했습니다. 금방 하죠. 뭐 한 것도 없고. 근데 다 됐어요. <laughs> 버터에 멸치, 마늘 볶은 거를 토핑으로 살짝 올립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 그냥 아까 만들어 놓은 육수 부으시면 돼요. 죽어 죽어 냄새. 약간 우동 느낌. 그리고 이건 로즈마리입니다. 원래 파 많이 썰어서 넣으시는데 제가 파 아린 맛이 조금 싫어서 로즈마리에 살짝 씻어서 먹진 않아요. 저도 향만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먹는 방법도 되게 간단해요. 우리 말아 먹는다는 느낌으로 그냥 말아 드시면 됩니다. 누룽지 먹는 거예요, 누룽지. <laughs> 되게 밋밋해 보이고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처음에는 훈연 냄새, 그 다음에 멸치의 짠맛, 마늘, 그 다음에 버터의 단맛 되게 오묘해요. 이거 요즘처럼 날씨 추울 때 아침에 먹으면 진짜 좋아요. 진짜 별거 없어요. 마늘, 멸치, 끝! <laughs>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젓갈을 되게 좋아해요. 오징어 젓갈. 맛있습니다. 진짜. 다 아시죠? <laughs> 다 있어. 집에 다 있어. 좀 밋밋하다 싶으면 김을 부셔서 넣으셔도 돼요. 그냥 한 장 꺼내셔가지고 끝! 기회 되시면 한번 해보세요. 생각보다 엄청 맛있어요. 한 숟가락 떠서 여기에 오징어 젓갈. 맛있어요. 국물을 되게 따뜻하게 하셔가지고 후루룩 마셔도 좋고요. 그리고 부담도 없고 시간도 많이 걸리지 않고. 여러분들 집에 혹시 냉장고에 짱 박혀있던 멸치가 있다 그러면 한번 따라해 보세요. 진짜 강추합니다. 진짜 강추. 네. 오늘 하루도 열심히.